우리 콩이야, 조금만 더 버텨줘. 엄마랑 웃으며 만나자. 드라마 수지맞은 우리를 보고 많은 시청자분들은 한진태가 대체 왜 어떻게 현우를 버린 것인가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작품의 흐름도 그렇게 맞춰져 가고 있지요. 그런데 이 부분보다 더 궁금한 것은 임신을 한 지 꽤 오래된 진나영의 배가 왜 안 부르고 있는지입니다. 물론 드라마를 찍는 배우의 편의성을 고려한 면도 있겠지만 조금 의문이 가기는 합니다. 왜 진나영의 배가 부르지 않았는지, 또한 어떻게 진나영이 벌을 받게 되는지에 대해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라리 진나영의 임신이 사실은 거짓이거나 상상 임신이었으면 앞으로 작품의 전개가 빠르고 자연스럽게 진행될 것 같은데요. 하지만 진나영은 이미 해들병원에서 여러 의사에게 진찰을 받으며 임신은 확정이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진나영의 임신은 거짓이나 상상이 아니겠지요. 그녀는 조용히 한현성에게 말했습니다. 현성 씨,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 아이를 위해 준비를 하는 거예요. 모든 게 잘 될 거예요. 하지만 진나영의 속마음은 달랐습니다. 이제 모든 것이 내 손안에 있어. 한진태와 김마리의 모든 재산과 권력을 내가 차지할 수 있을 거야. 김마리와 한진태는 다른 생각에 빠져 있었습니다. 김마리는 현우를 거의 찾아냈다는 사실에 기뻐하며 말했습니다. 현우가 곧 돌아올 거예요. 우리 가족이 다시 모일 수 있겠네요. 한진태는 어두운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이며 동의했습니다. 맞아요. 현우가 돌아오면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을 거예요. 한진태는 겉으로는 현우를 찾으면 좋겠다는 말을 했지만 현우가 채우리인 사실을 알고 있었고 반드시 김마리와 채우리를 떨어뜨려놔야 한다는 생각으로 새로운 계획을 세우며 채우리를 멀리합니다. 진나영은 한진태와 같은 생각으로 김마리가 채우리를 찾을까봐 불안해졌습니다. 채우리가 현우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 모든 계획이 망가질 거야. 내 위치가 위태로워질지도 몰라. 그런데 이미 진나영은 한진태의 서랍에서 김마리와 채우리의 유전자 검사지를 본 상태입니다. 진나영은 채우리에 대한 걱정으로 많은 스트레스를 받았죠. 남이 안 되기를 바라는 못된 생각을 갖고 있었기에 진나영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큰 벌을 받게 됩니다.
진나영의 불안은 날로 커져갔을 때 어느 날 김마리는 진나영에게 물었습니다. 나영아, 왜 배가 안 불러오는 것 같아? 혹시 건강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니야? 진나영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어머님. 괜찮아요. 하지만 그 말과는 다르게 진나영은 속으로 걱정했습니다. 왜 콩이가 반응을 안 하지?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닐까? 진나영은 병원을 찾았고 충격적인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콩이는 더 이상 살아있지 않아요. 그 소식을 들은 진나영은 크게 울며 통곡했습니다. 이럴 수가. 콩이야. 하지만 진나영은 결심했습니다. 이 사실을 절대 말할 수 없어. 콩이 때문에 이 집에 살고 있었는데 콩이가 없으면 쫓겨날 거야. 그렇게 진나영은 계속 콩이가 있는 척하며 김마리를 속였습니다. 모든 게 잘 되고 있어요, 어머님. 하지만 진나영의 엄마 장윤자가 이 소식을 엿듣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콩이가 없다고. 장윤자는 전화 통화를 하다가 무심코 이 사실을 흘리게 되었고 우연히 김마리가 그 내용을 듣게 되었습니다. 김마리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김마리는 처음에는 진나영을 위로했습니다. 한편 진나영은 그런 따뜻한 위로에도 불구하고 김마리가 채우리를 찾는 일을 방해했습니다. 김마리는 나중에 이 사실을 알게 되고 진나영을 집에서 내쫓게 됩니다. 결국 진나영은 자신의 거짓말로 인하여 벌을 받게 되는 것이죠. 진나영은 김마리의 집에서 쫓겨난 후에도 여전히 불안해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한 행동의 결과가 무엇일지 알 수 없었지만 그녀는 자신의 거짓말과 속임수가 결국 어떤 결과를 초래할지 생각했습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했던 걸까? 진나영은 자신에게 속삭였습니다. 모든 게 잘못됐어. 그녀는 김마리의 집으로 가서 문을 두드렸습니다. 문이 열리자마자 김마리는 차갑게 그녀를 바라보았습니다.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진나영? 김마리가 물었습니다. 진나영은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어머님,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어요. 제발 저를 용서해 주세요. 하지만 김마리는 냉정하게 대답했습니다. 용서? 너가 한 짓을 생각해봐. 너는 우리를 속이고 채우리를 찾는 일을 방해했어. 이제 와서 용서를 바란다고? 진나영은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김마리는 한숨을 쉬며 문을 닫았습니다. 진나영은 그 자리에 멈춰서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행동이 어떤 결과를 초래했는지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며칠 후 진나영은 경찰의 방문을 받게 되었습니다. 진나영 씨, 당신을 체포하러 왔습니다. 당신은 사기와 거짓말로 인해 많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었습니다. 진나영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무슨 소리예요? 제가 그런 일을 했다고요? 경찰은 냉정하게 대답했습니다. 이제 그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진나영은 손목에 수갑이 채워지는 것을 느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모든 게 내 잘못이야. 이렇게 될 줄은 몰랐어. 진나영은 결국 법정에 서게 되었습니다. 판사는 진나영의 행동에 대해 엄하게 판결했습니다. 진나영 씨, 당신의 사기와 거짓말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았습니다. 당신은 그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5년형을 선고합니다. 진나영은 판사의 말을 듣고 충격에 빠졌습니다. 5년이라니. 이렇게 긴 시간을 감옥에서 보내야 한다니. 한편 김마리는 현우를 찾기 위해 더욱 적극적으로 나섰습니다. 내가 현우를 찾아야 해요. 그래야 내 지난 모든 아픔을 이겨낼 수 있어요. 한진태도 동의하며 말했습니다. 맞아요. 현우가 돌아오면 모든 게 더 좋아질 거예요. 한진태는 말로만 김마리를 위로하며 뒤로는 호박씨를 까고 있는 나쁜 인간입니다. 현재 수지맞은 우리가 결방인 상황이어서 그렇지 다시 방영이 재개가 되면 한진태의 못된 행동은 점점 더 심해지겠죠. 이제 채우리가 진수지와 함께 역으로 엄마인 김마리를 찾게 되며 악당은 감옥으로, 선한 사람들은 행복함으로 연결되는 이야기가 나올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